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는 그 거북이가 왜 달랑 한 마리 있냐. 한 마리 있는 것까지 다 이해할 수 있어.
자, 아,
어? 나눠줬다가 잊어버렸다. 너무 작아져. 근데 거기에 편지가 왜 있냐고, 편지가.
너무 작아서 잊어버렸어.
편지가
어, 편지까지 같이 있는 게 미스테리지.
제가 이배용 집에 이배용 씨 집에 지금 며칠째 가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금은방 가서 금은방 사장 누나하고 만나서 그 얘기를 어, 얘기를 다 했어요.
사장 누나.
다 실제 저는 가보잖아요, 현장에 갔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샀어요.
예, 예.
삼월에 샀는데 음. 저거예요, 저거예요. 이, 이배용 씨가 매관매직할 때 김건희한테 넘겨줬던 그 금은방에서 저 금 거북이 저건 열 돈짜리고 저것보다 작은 거 다섯, 다 그, 그 뭐지?
그래, 저거보다 색깔이 그래서 좀 더 연노래. 어, 다섯 돈짜리가.
근데 그 다섯 돈짜리 하나 팔았대?
다섯 돈짜리야. 아니야, 아니에요.
아니지.
세트로, 세트로.
아니겠지.
아닌데 근데 그때 어떤 걸 샀다 그걸 정확하게 기, 기억은 못 하는데 하나뿐만은 아니었고,
어.
그걸 왜 기억 못하지?
그리고 또 뭐가 문제냐면은 이배용이 안 샀대.
어.
이배용 주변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래서
근데 이배용이 본인이 내가 잘못했다고 지금 사퇴했잖아.
근데 아니
자기가 준 게 아닌데 왜 사퇴해?
심부름, 심부름, 심부, 심부름을
아니, 준 거는 이배용이 줬는데 산 거는 다른 사람이.
이배용이 줬어.
시켰지.
산 거, 그, 시킨 게 아니라 이배용이 받아서 줬을 가능성이 있어요.
심부름. 어. 아, 또 이거 재활용!
그렇지, 그렇지,
선물 재활용! <laughs> 어,
뇌물의 선순환?
그렇지.
머리야.